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선시장에서 남자가 갑이다, 여자가 갑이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삼십 대 남자다 라고 하면 선시장에서 남자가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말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나는 그걸 얘기하고 싶어. 삼십 대 남자인데 학력이나 직업이나 외모나 자기관리가 중상 정도야. 그러면 그 남자가 본인 기준에서 본인과 비슷하거나 두 단계 아래 정도의 여성을 원한다 라고 하면 갑이야. 그런데 이 남자가 연예인급 여성을 찾아, 내지는 조건을 찾아. 그러면 어떨까? 이 남자가 을이 돼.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남자 갑이다 여자 갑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는 좀 모순되어 있다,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누가 더 좋아하냐, 누가 더 원하느냐, 누가 더 구애를 하느냐가 갑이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굳이 따진다라고 하면 선시장에선 조건을 보기 때문에 그 조건에 해당되는 부분이 보통 남자의 기준으로는 두 단계 아래 정도 보고, 여자는 보통 본인의 기준에서 두 단계 위로 보기 때문에 매칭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갑이다 라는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삼십 대 남자가 결혼을 결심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삼십 대 남자와 소위 말해 좀 괜찮다 하는 남자와 결혼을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의리 있는 여자. 내가 바닥을 쳤을 때도 내 옆에 묵묵히 지켜주는 여자다라고 하면 어때요? 결혼 결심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쇼츠 영상을 보고 눈물을 흘린 적이 있어. 되게 유명한 외국의 팝 가수인 것 같아. 근데 그 사람이 되게 힘든 일을 겪고 노숙 생활을 한 거야. 그리고 그때는 인기가 없는 그냥 가수였어. 무명 가수. 그때 모든 사람들이 자기 주변을 다 떠났대. 근데 어떤 한 여자만이 그 모습마저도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옆에 있어줬던 거야. 시간이 좀 지나서 완전히 탑스타가 된 거야. 빵 떴을 때 얼마나 이 남자와 인연을 맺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막 왔겠어요. 사람들이 막 대시도 하지 않았을까? 근데 이 남자가 최고 정점을 찍었을 때 이 여자한테 프로포즈를 해. 막 눈물을 흘리면서. 그 쇼츠를 보면서 정말 가슴이 막 감동이 오더라고. 넌 내가 노숙 생활을 할 때에도 내 옆에 있어줬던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성공을 했을 때 반드시 프로포즈를 하고 싶었어. 뭐 그런 내용들이었거든요. 어, 감동적이더라고. 결국은 남자는 소위 말해 괜찮다 하는 그런 남자들은 의리 있는 여자를 만나면 결혼을 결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 아이의 엄마로서 자질이 충분한지를 봅니다. 내 아이의 엄마로서 지혜롭고 현명한가, 그 부분을 본다라는 겁니다. 보통 내가 필이 꽂혀서 어? 외모 예쁜데? 성격 굉장히 센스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해서 결혼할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남자들도 기본적으로 결혼 이꼴 아이를 낳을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내 아이의 엄마로서 충분히 멘탈이 건강하고 그리고 독립적으로 정서가 좀 되어 있는 분들을 만났다라고 하면 결혼을 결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경제 개념이 확실한 여성. 요즘에는 손해보고 싶지 않은 마음들이 꽤 강하죠. 그리고 결혼과 동시에 경제 공동체가 되다 보니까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이렇게까지 일궈놓은 모든 재산이 반이 뚝 끊기는 경우도 있거든. 옛날에 뭐 구십 년대, 팔십 년대만 해도 아버지는 당연히 나가서 일하는 거고 어머니는 당연히 집에서 살림하는 거고 자녀를 길러내는 거고, 이게 분담이 좀 됐다면 요즘엔 어때? 맞벌이도 하는 거고 여자가 더 능력이 있다면 여자가 나가서 일하는 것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경제 개념이나 가치관이 명확하지 않으면 같이 살 때 너무 스트레스 받아. 예를 들어 나는 막 옷을 명품을 입어야 돼. 근데 내 와이프는 그냥 시장에서 사다 주는 옷 아무거나 입어. 큰 의미가 없어. 차라리 그 돈을 모아서 우리가 조금 더 좋은 집에 가자. 아이들 교육비를 조금 쓰자. 이런 마인드야. 그럼 둘이 얼마나 충돌을 할까? 왜 옷을 사? 돈 아깝게? 이럴 거고. 좀 예쁘게 좀 꾸며라. 이럴 수 있는 거잖아. 그 사람은 서로가 가치관이 안 맞는 거야. 올해 초에 제가 커플 팰리스라는 프로그램에 멘토로 출연했을 때 참 안타까웠던 부분이, 그 남성분이 서울의 동작구에 아파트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여성분은 계속 그 얘기만 하는 거야. 저는 강남이 좋아요. 근데 그런 가치관이라면 어떻게 두 분이 아무리 설레이고 좋고 뭐 이성적 끌림이 있다 하더라도 결혼으로 가겠습니까? 바로 아웃이라는 거야. 본인들만의 뚜렷한 가치관이기 때문에 뭐 나쁘다 좋다라고 평가할 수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결혼 전에는 반드시 그 경제 개념에 대한 가치관을 서로 명확하게 알아봐야 돼. 이 남자가 인기가 있다, 소위 괜찮다, 여자들에게 어, 저 남자 정도면 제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는 정도의 남자라면 연봉이나 경제적인 자산이나 또는 경제력 또는 집안 환경이 아마 좋을 거야. 그러면 이 남자도 머릿속으로 생각한다는 거야. 내가 어떤 여자를 만났을 때 나의 자산, 힘들게 이뤄놓은 이 커리어를 망가뜨리면 안 되는 거잖아. 이혼으로 가게 되면 어때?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리스크가 팍 생겨. 이거를 잃지 않기 위해서라도 괜찮은 또는 개념이 있는 가치관, 결이 맞는 여자를 만나야 되는 거거든. 이거에 대해서는 남자가 더 많이 안다라는 거야. 결정사에 오시는 여성분들 중에 아무것도 없는데 나이가 이십 대니까 본인이 갑이라고 생각하고 어, 저 정도면은 이백억대 이상 남자 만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키 백팔십 이상에 그리고 대기업의 연봉 일억 정도는 전 소개받아야죠. 이런 얘기를 해. 근데 나는 소개 못 해준다라고 얘기해요. 남자들도 봐. 외모가 그냥 괜찮다라는 거지 연예인급도 아닌데 이십 대이기 때문에 나는 갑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참 모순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성에게 인기가 있다 하는 정도의 남자라면 그 남자 굉장히 현명하고 지혜로워요. 어떤 여자를 선택해서 결혼을 해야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또 결혼 잘한 선배들, 결혼 잘한 지인들, 결혼 잘해서 행복하게 사는 삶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배우자 자리에는 본인과 비슷한 여성을 찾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만나고 결혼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남자가 결혼을 결심하는 이유 딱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괜찮은 사람을 결혼정보회사 통해서 또는 주변 소개팅을 통해서 만나고 싶은 여성분들이라면 누군가를 만나기 이전에, 누군가의 조건을 따지고 묻기 전에 자기 객관화가 먼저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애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 참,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연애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